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저물어가고 이제 몇 시간 후면 이천이십오 년 새해의 새벽이 동터옵니다. 묵은 해가 저물고 새로운 해가 떠오른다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소망이 있습니다. 소망의 날이 밝아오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만물을 주관하시고 한 인생을 섭리해 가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해, 새날을 주시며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가실 것이며 우리를 일으키시고 우리와 동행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흥하고 부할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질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다가오는 새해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매년마다 새해를 맞는 첫 시간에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며 새해의 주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한 해의 표어로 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은 너희 몸을 산 제물로입니다. 너희 몸을 산 제물로. 본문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본문은 그러므로 라는 접속사로 시작이 됩니다. 이 그러므로는 앞의 내용을 전제로 하며 결론을 내리는 접속사입니다. 즉, 그러므로 그 앞의 내용을 알아야 그러므로 그 이후의 결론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그러므로 앞의 내용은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를 가리킵니다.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구원의 복음에 관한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죄인된 우리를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된 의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우리의 죄가 얼마나 크고 많든지 간에 또 우리의 허물이 얼마나 크고 흉측하든지 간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 구원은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혹은 우리에게 구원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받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도 또 구원을 이룰 수 있는 능력도 없지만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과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거저받는 것이 구원입니다. 거기에는 차별도 없고 조건도 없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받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입니다. 이상의 내용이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바울은 그렇게 십일 장까지를 쓰고서 십이 장의 첫머리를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사십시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메시지가 바로 너희 몸을 산 제물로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예배에 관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이란 표현은 로마 교회를 사랑하는 바울의 마음을 나타냅니다. 매우 따스하고 부드러운 사랑의 마음, 그 마음으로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인데 그 내용이 너희의 몸을 산제물로 드리라는 겁니다. 그동안 구약의 예배는 양이나 소를 잡아드리는 희생제사였습니다.
즉 동물을 죽여서 드리는 제사, 산제물이 아닌 죽은 제물을 드리는 예배였습니다. 동물이 사람의 죄를 대신 지고 죽는 제사였어요. 이렇게 제물이 죽어야 하는 희생제사의 절정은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희생제물이 되신 겁니다. 예수님은 그 단 한 번의 희생제사를 드림으로써 모든 인류의 죄를 사하시고 온 세상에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희생제사는 모든 시대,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죽은 제물을 드려야 하는 희생제사는 필요가 없는 거예요. 죽은 제물을 드리는 희생제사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함께 끝이 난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드려야 하는 것은 산 제물로서의 예배만 남은 겁니다. 산 제물로서의 예배. 중요한 것은 죽은 제물로 드리던 예배에서도 동물의 몸을 드렸고 예수님의 희생제사도 예수님의 피 흘리신 몸이 드려졌다는 겁니다. 즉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예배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초대교회 예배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일 세기 로마를 중심으로 전 세계 교회에 큰 해악을 끼쳤던 이단이 영지주의입니다. 이 영지주의에 따르면 인간의 본질은 정신이며 이 몸은 정신의 감옥이요 지적인 성품을 오도하는 악일 뿐입니다. 따라서 몸으로 무슨 짓을 하든 상관이 없다고 여겼습니다. 어차피 이 몸은 악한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내 정신만 온전하면 몸은 인간의 정욕대로 살아도 아무런 죄가 되지 않는다고 주장했어요. 당연히 이들은 예배도 몸으로 드리는 예배를 거부했습니다. 영적인 예배를 외치면서 마치 도를 닦듯이 초월적인 명상에 집중하는 예배를 추구했고 때문에 교회에 큰 피해를 입혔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에게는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예배가 무엇인지, 영적 예배가 무엇인지 그 본질을 가르치는 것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마땅히 지켜야 할 성도의 의무가 예배인데 그들의 예배가 영지주의에 빠져서 예배 본질을 잃어버릴 위험이 컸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우리의 몸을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우리의 몸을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영적 예배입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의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곧 영적 예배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우리 몸을 드리는 예배가 영적 예배라고 합니다. 이 몸과 영은 서로 상반되는 개념이에요. 몸은 형체도 있고 눈에도 보이지만 영은 형체도 없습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그런데 바울은 우리의 몸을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이 영적 예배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몸을 드리지 않는 예배는 영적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몸을 드리는 예배는 무엇일까? 우리 몸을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는 무엇을 의미할까? 우리 몸을 정성껏 가꾸고 아름답게 꾸미고 살도 좀 빼서 멋진 몸매를 만들어 예배에 참석하는 것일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멋진 몸이 되어서 예배를 드리는 걸까요? 아닙니다. 몸을 드리는 예배는 말 그대로 몸을 드리는 헌신입니다. 이 헌신이라는 단어를 직역하면 드릴 헌, 몸 신자를 써서 몸을 드린다는 뜻이에요. 예배는 무엇보다 우리의 몸을 드리는 헌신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내 몸이 늙었든 젊었든 건강하든 병들었든 말랐든 뚱뚱하든 화장을 했든 안 했든 상관없이 우리의 몸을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배를 드린다 라고는 단어를 썼던 거예요. 바울은 예배를 보아라 혹은 예배에 참석하라 라고 했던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예배는 목사나 찬양팀이 예배 인도하는 것을 보는 게 아니라 또 예배 시간에 예배 장소에 참석하는 게 아니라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이때 반드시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구원과 예배, 이 두 가지는요, 방향과 움직임이 서로 상반됩니다. 먼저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즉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내려오는 은혜가 구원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몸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반면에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입니다. 즉 아래로부터, 우리로부터 하나님에게 몸을 드리는 헌신이 예배입니다. 이 위로부터의 은혜와 아래로부터의 헌신이 어우러질 때 참된 신앙생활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몸을 드리는 헌신은 예배는 물론이고 신앙생활에서 필수 불가결한 것입니다. 마치 구약시대의 제사에서 희생제물이 없이는 예배가 불가능했던 것처럼 구약의 제사가 비록 동물을 죽여서 드리는 예배였지만 그 제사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의 헌신을 요구했습니다. 일단 희생제물을 드리는 제사자가 흠없고 정결한 양이나 소를 살아있는 채로 집에서부터 성전에까지 데리고 와야 합니다. 집이 멀면 멀수록 그 정성과 헌신의 강도는 더 세지기 마련이에요. 그리고 성전에 오면 제물을 드리는 sacrificer, 제사자가 그 동물의 머리에 안수한 후에 직접 동물을 죽입니다. 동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동물을 죽이는 것은 나 대신에 지금 그 동물이 죽는 것을 뜻해요. 그리고 그 동물의 가죽을 벗기고 고기의 각을 뜨고 내장을 꺼내어 물에 깨끗이 씻는 것도 제사자가 하는 거예요. 제사장이 하는 게 아닙니다. 제사자가 직접 행하는 거예요. 이 희생제사는 제물을 드리는 제사자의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이 헌신을 직접 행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제사장이 그 동물의 피를 받아서 제단 사방에 뿌리고 나무 위에 제단, 나무를 제단 위에 버려놓고 각을 뜬 고기와 깨끗이 씻겨진 내장을 그 제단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불로 태우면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제사를 다 마치게 되면 레위인들이 부삽과 항아리를 들고 와서 타고 남은 재들을 다 쓸어서 그 항아리에 담아서 버립니다. 제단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이렇듯 구약의 예배도 동물만 죽였지 제사자, 제사장, 레위인 등 그 제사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의 몸을 드리는 헌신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예배에서 몸을 드리는 헌신의 원리는 오늘날 현대 예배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가 이 시대의 sacrificer, 제사자요, 제사장이요, 또한 레위인들입니다. 우리 역시 몸을 드리는 헌신을 통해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몸은 우리의 육신을 포함한 전인체를 의미합니다. 즉 우리의 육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 뜻, 의지, 그리고 시간과 물질까지도 포함하는 것이 몸이에요. 그 전인의 몸을 드리는 것이 참된 예배요, 영적인 예배입니다. 따라서 예배에 지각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예배의 준비에서부터 찬양, 기도, 말씀, 봉헌, 친교, 그리고 예배 후의 정리까지 우리의 몸을 드리는 헌신이 필수예요. 제사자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집에서부터 동물을 돌보고 끌고 왔듯이 예배의 준비부터 우리의 헌신이 필요합니다. 찬양팀은 찬양팀대로, 미디어팀은 미디어팀대로, 성가대는 성가대대로 정성껏 예배를 준비하는 거예요. 또한 누구는 안내를 하고 누구는 식탁 교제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적어도 십 분 전에는 각자의 몸이 예배당에 와서 기도, 기도하면서 예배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배 시간이 시작이 되면 우리의 목소리로, 우리의 손과 발로, 우리의 물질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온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때 우리의 몸을 드리는 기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거룩하게 구별된 몸을 드려야 돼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우리의 몸을 드리는 헌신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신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헌신은 우리가 자원하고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는 헌신입니다. 억지로 하거나 누가 시켜서 하거나 누가 강요해서 하는 헌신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자원하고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는 헌신, 하나님께 기쁘게 순종하는 헌신을 하나님도 기쁘게 받으십니다. 그리고 그 헌신은 거룩해야 합니다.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것은 우리의 헌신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헌신이 우리 스스로를 드러내거나 우리에게 영광이 되는 것이 아니라 또 우리의 재능이나 지식을 자랑하는 헌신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헌신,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는 헌신이 거룩한 산제물입니다. 뿌리 없이 꽃은 피지 않습니다. 또 뿌리 없이 열매는 맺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몸을 드리는 헌신 없이 산제물도 없고 헌신 없는 예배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 헌신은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큼 즐거이 드리는 헌신이 되어야 하고 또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헌신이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은 당신의 몸을 드리는 헌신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몸을 드리는 헌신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십시다. 몸을 드리는 헌신으로 신앙생활 하십시다. 그리하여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거룩한 산제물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아오고 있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 새로운 시간 속으로 들어가지만 두렵지 않고 염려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크고 강하신 팔로 우리를 이끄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산제물로 드리는 헌신의 새해가 되기로 결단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게 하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